안녕하세요. 창업달인 김사부입니다. 어, 오늘은 어, 음식점 매장을 운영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신선한 식재료로 맛있는 음식을 손님에게 제공하는 것이죠. 근데 원래의 목적과는 다르게 음식이 맛있게 제공되지 않을 때 당연히 고객과 매출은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어, 유통기한을 준수한다고 해도 제대로 된 맛이 나지 않을 때는 먼저 냉장고나 냉당, 냉동고의 상태나 재료의 신선도를 체크해야 하는데, 여기서 가장 주요 원인은 냉장고나 냉동고의 성에로 인한 문제가 대부분입니다. 이번 장에서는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한 필수 조건인 냉장고, 냉동고 성에의 개념과 생기는 원인, 그리고 성에 제거 방법, 냉장고, 냉동고에 고장나는 세 가지 유형을 자세하게 오늘 설명을 드리고요. 현재 음, 음식점을 운영 중이신 사장님들의 매출 향상을 돕고 주방 관리에 필수적인 이 냉장고, 냉동고 관리에 관, 관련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냉장, 냉장고, 냉동고 고장의 주요 원인인 성에, 이 성에의 개념과 원인, 그리고 해결 방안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에라는 것은 냉장고의 내부 온도가 맞지 않아서 생기는 작은 입자의 얼음 알갱이를 말합니다. 원인은 냉장고를 자주 열거나 제대로 닫지 않았을 때 생기게 되고요. 조리된 음식을 식히지 않고 바로 냉장고 내부나 냉동고에 넣었을 때도 생깁니다. 다시 말하면 기존 내부 온도와 음식물 재료 온도가 맞지 않아서 발생되는 것이고요. 냉장 냉동고의 중요한 기기인 팬모터나 컴프레서, 그리고 라디에이터의 고장으로 냉각을 하지 못할 때 생기는 현상이 바로 성에입니다. 해결 방안은 어, 정기적인 성에 제거를 하는 것이고요. 이 주마다 한 번씩 성에를 제거하는 것이 예, 가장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냉장 냉동고의 성에 제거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냉장고나 냉동고의 제품을 어, 다 전체 다 꺼내고요. 두 번째, 전원을 차단합니다. 세 번째는 고무망치나 유리 콜라병, 뭐 유리병이나 이런 걸로 성에를 제거하게 되죠. 어, 이때 중요한 것은 쇠망치나 송곳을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아, 네 번째, 벽면에 가느다란 온도 감, 감지 센서를 아, 이런 선 같은 것 등을 조심하셔야 되고요. 성에 제거 후에는 아, 살균 소독제로 닦고 다시 마른 행주로 다시 닦아 주어야 됩니다. 아, 비닐로 벽면 내부에 붙여서 나중에 청소할 때 성에가 잘 떨어지는 효과를 유발하도록 하여야 합니다.
모든 것이 다 제거가 됐으면 전원을 끈 상태로 세 시간 정도 유지한 후에 다음날 제품을 입고하면 되겠습니다. 성애 제거하기 전에 알루미늄 호일을 얼음에 감싼 후에 삼십 분 후에 이제 성애를 제거하면 성애가 쉽게 제거가 됩니다. 그 이유는 호일의 열 전도율이 높아서 얼음 제거가 쉽기 때문이죠. 음. 냉장고의 주요 기기에 대한 구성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첫 번째, 컴프레셔. 컴프레서는 사람의 심장 같은 기능으로 압력을 만들어서 순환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 라디에이터. 냉매 가스가 통과하는 과정에서 온도를 낮춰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라디에이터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팬 모터, 라디에이터에 바람을 넣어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기기인데요. 세 개의 중요한 기기가 이제 순환하면서 찬 공기가 순환하고 이것이 이제 냉장고나 냉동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중요한 주요 기기의 구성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내용은 고장나는 아, 대표적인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팬 모터의 고장이 가장 빈번합니다. 만약에 이것을 그대로 방치했을 경우에는 컴프레서까지도 망가진다는 거 어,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아, 컴프레서의 교체 비용은 돈이 많이 들어가죠. 그러므로 어, 팬모터가 고장된 것을 어, 즉시 발견해서 미리미리 팬모터를 고장하는 것이 비용적으로 절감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컴프레서의 고장입니다. 어, 이 원인은 팬모터 쪽에서 가장 어, 일어나는 경우가 많은데 간혹 가다가 컴프레서 자체의 문제가 발생이 돼서 고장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죠. 세 번째는 온도 센서의 선이나 온도 센서가 고장내는 경우입니다. 성애가 제거됐을 때 가장 많이 발생되는 요소인데요. 선 자체가 얇고 가느다란 선이므로 성애가 쌓여있을 경우에 잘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이것을 주의해야 합니다. 라디에이터의 고장은 대부분이 먼지가 쌓여서 생기는 현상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먼지에 대한 주기적인 제거가 필요합니다. 라디에이터의 고장은 흔치 않아요. 흔치 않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청소를 안 했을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음식점을 운영하시는 경우는 청소를 미리 하셔야 됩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신선한 재료로 음식을 제공하는 것이 음식점의 기본 중에 기본, 첫째라는 점을 명심을 하시고 냉장고, 냉동고에 대한 관리나 주기적인 청소가 우리 매장을 매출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가장 핵심적인 요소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주방 관리에 있어서 주기별 중요한 팁에 관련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청소해야 될 사항은 자, 매장 바닥이 있고요. 간택기 후드의 오물들 청소하는 거, 그 다음에 간택기 화구 세척하는 부분, 행주나 수저, 젓가락 소독 같은 것은 매일매일 소독 및 청소를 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두 번째, 매주 청소해야 될 부분은 냉장고 청소, 그 다음에 유통기간 경과된 식재료 폐기, 그 다음에 식기세척기 소독, 그 다음에 레인지의 방열판 청소, 그리고 주방 유니폼 이런 것들을 빨래하는 것들은 매주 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세 번째, 이 주마다 청소해야 될 부분과 사항은 냉장고, 냉동고의 성애 제거 이 주에 한 번씩 꼭 해주셔야 되, 되는 거고요. 수납 선반에 관련된 청소, 그리고 유통기한 만기가 도래된 제품에 대한 선출 선납 부분을 정확하게 지키는 이러한 부분들이 이 주마다 한 번씩 청소해야 될 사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냉장고, 냉동고의 고장의 주요 원인인 성애 개념, 성애를 제거하는 방법, 그리고 주방 기기인 냉장고, 냉동고 기기의 구성 품들에 대한 내용, 그리고 주방 관리의 주기별 중요한 팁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 강의가 여러분들의 매장 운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설정, 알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저에게 보탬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